안녕하세요, 진석입니다. 메이플 돈 버는 법 평일 장사법. 어, 누가 평일 장사법으로 오늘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알려드릴 건데요. 어, 저는 오히려 일요일날 그 주말에 오히려 더 하는 게 없어요. 일요일날 들어와서 하는 게 장비에 있는 아이템들 보면서 업그레이드 필요한 거 그냥 칠십 퍼센트 완작 그냥 하는 정도? 이거 찾아가지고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평일에 그냥 장사 같은 거 다 하고 주말엔 그냥 접속도 안 하고 그냥 쉬거든요. 그냥 들어오지도 않고. 그냥 그래서 평일에 일단 어떤 걸로 이렇게 돈을 버는지 그런 거 쭉 알려드릴게요. 일단 쭉 보면은 이런 거 딸기 귀걸이, 이것도 밑에 additional 첫 번째 줄에 공격력 뜬 거 그 사가지고 이거 처음에 레어를 사가지고 그냥 에픽 띄워가지고 파는 정도? 그냥 이대로 그냥 팔면 돼요. 그리고 이런 앱솔 아이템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그 영환불이나 강환불 구할 일 있으면은 여기 발라가지고 그냥 이대로 그냥 팔아요. 추운만 잘 뜨면은. 그리고 이 이피아이 반지 이것도 주말에 할 필요 없거든요. 그냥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 일이니까 여기다가 그냥 혼돈의 주문서 한 장 발라가지고 이대로 그냥 십 강 해가지고 팔면은 이것도 그냥 평일에 하면 되는 거고, 이런 실버 블라썸 링도 그냥 레어 사가지고 에픽 띄워가지고 파는 거? 그런 것도 그냥 평일에 하면 되는 거고, 굳이 완작을 할 필요도 없어서 이대로 그냥 팔아도 잘 팔려요. 그리고 음, 이런 메커네이터도 마일리지 가위 같은 거 생길 일 있으면은 이런 거 완작해서 파는데 어차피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가 이다 보니까 한 칠십 퍼센트 몇 번 바르고 뭐 실패하면 실패한 대로 그냥 팔아도 잘 팔리고, 어, 이런 벨트들, 토드 벨트들, 이런 골든 클로버 벨트도 사실 그냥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가 삼밖에 안 되니까 평일날 그냥 주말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평일날 다 작을 해가지고 실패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십 강에서 팔면 되는 건데, 이런 건 사실 그냥 기다렸다가 일요일날 완작해서 팔아요. 아, 일단 제가 팔고 있는 것들을 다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물약 같은 것도 주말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즉각 즉각 만드는 대로 그냥 팔아버리고요. 이런 앱솔 아이템도 이거 제가 그냥 고압 같은 거 보고 있다가 메가폰 그냥 헐값에 찔러봤는데 이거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제 칠천만 원에 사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 아 처음부터 이렇게 추가 옵션이 이렇게 좋진 않았는데 그냥 그 카르마 영환물 그거 나온 거 발라가지고 이렇게 가위질해서 다시 되파는 거고, 이런 토드 벨트들 이런 것도 그냥 아랫잠은 제가 띄운 다음에 뭐 신기한 게 떴길래 여기에다가 에픽만 맞춰가지고 수상한 큐브로 띄워갖고 이것도 팔고 있는 거고, 이런 모루 아이템, 음, 그리고 이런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 같은 경우도 이런 지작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만들 때는 사실 칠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작 필요 없이 그냥 액세서리 공격력 주문서 바르면 되니까 굳이 주말까지 기다려서 팔 필요 없고, 주말까지 기다렸다가 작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평일에 이런 거 다 하면 돼요. 그리고 이런 오일 파는 거, 물약 파는 거, 이런 건 언제나 평일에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이피아이 반지 아까 말했듯이 이런 거 십 강에서 잘 팔고 있고요. 어, 그래서 오히려 저는 구-, 주말에, 주말까지 기다려서 뭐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굳이 하는 게 있다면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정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